십이월 이십사일 국회의원 기자실 라이브 방송하고 제가 최대한 유상보험 의무화에 대한 그 윤종오 의원님의 마음 다짐 그걸 이끌어내서 우리 형님들에게도 야 저거 우리가 참, 참여하면, 야 우리가 저거 파업 참여하면, 야 우리가 저거 유상보험 의무화에 관심을 가지면 우리 단가는 달라진다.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 쿠팡 이 차 간담회 소상공인 노동자 권익 개선 약속, 배달앱 수수료 완화부터 라이더 안전 대책까지 실질적 논의. 형님들 제가 먼저 하나 말씀드릴게요. 쿠팡이 이렇게 한 적 본 적 있으세요? 그 국회 청문회도 쿠팡 안 나온 거 아시죠? 쿠팡이 백 있어서 안 나온 거예요. 맞아요. 배민이 국회 청문회 가서 그랬잖아요. 쿠팡은 백, 그러니까 누군가 말했는데 쿠팡은 백 있으니까 안 나와서 뭐 그렇고 당신은 백 없으니까 배민은 백 없으니까 나오니까 뭐, 뭐 기분 안 좋아요? 뭐 이거 물어본 국회의원분들 계시지 않았나요? 진짜 백이 있었어요. 배달의 판도가 바뀌니까 제일 먼저 나서, 제가 만약에 이게 배민이었다라고 하면 이 새끼들 또 염병하네. 법제적, 법 기다릴 때까지 기다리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쿠팡이 먼저 하면 좀 달라요. 일단 쿠팡이나 배민에 어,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간 건 아시죠? 뉴스에도 많이 떴습니다. 제가 그거 많이 의심했죠. 진짜 이거 뭐 심각하다. 이거 갖는 게 설마 배민 쿠팡 옹호해 주려고 한 게 아닌가? 근데 사실 정책들은 다 자영업자 죽이고 배달 라이더 죽이는 정책들로 계속 왔어요. 맞아요. 제가 정치에 대해서 어, 왈가왈부 하고 싶진 않은데요. 배달 이야기에선 하, 하겠습니다. 사실 현 정부가요, 정, 배달 쪽에서 자영업자, 배달 라이더 하나도 도움되는 거 한 적 없어요. 아, 그러니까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지금 정치권의 휘, 소용돌이에 휘말려 위태위태 하잖아요. 지금 정권이 위태위태하고 하니 쿠팡이 나서서 이번 간담회에서 배달의 수수료 완화, 라이더 처우 개선, 아울러 배달 라이더들의 안전과 처우 개선을 위해서 안전운임료 지급, 유상운송보험 가입, 악천 후 배송 제한 등 구체적인 안전 조치를 도입하기로 했다. 쿠팡 측은 이러한 조치를 통해 안전한 배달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게 배민이 들어가서도 와 우리가 이렇게 할 정도인데요. 쿠팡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진짜 하는 거예요. 보험 의무화요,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밀고 들어가다가 안 하다가 안 하다가 하면 더 크게 당해요. 배민은 따라 하겠지. 다들 형님들 다들 아시죠? 쿠팡이 하면 배민이 따라해. 쿠팡이 하면 배민이 따라해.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쿠팡은 쿠팡 쪽에서의 배달하는 뭐 라이더라든지 아니면 뭐 배달 관련된 사람 이게 있나 봐. 너무 잘 알아. 그러니까 배달의 흐름의 판도를 잘 알아. 지금도 정권이 좀 어떻게 보면 바뀔 수도 있고 위태위태하잖아요. 사실 이제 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잖아요. 근데 바뀌어버려서 유상보험 의무화가 사실은 거부할 게 있습니까? 국회, 국민의힘이고 더불어민주당이고 유상보험 의무화를 거부해야 될 명분이나 이유가 있어요? 단 하나도 없어요. 유상보험 의무화를 통해서 국민이 사고를 당했을 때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지켜주고 어린아이들, 할머니, 노약자들, 외국인 배달 노동자가 쳐더라도 걔가 만약에 유상보험을 들었다면 다 보상이 되고 우리나라 국민을 위한 법이에요.
유상보험 의무화에 대해 이야기가 없다가 지금은 유상보험 가입을 하겠다. 이렇게 마, 말이 나왔습니다. 또 쿠팡 내용도 있고 뭐 어떤 내용도 있는데요. 우리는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이런 흐름으로 본다. 흐름. 그러니까 뭐 쿠팡이 보여주기인 것 같아요. 얼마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어요. 맞는데 방향성이 중요해요. 제가 항상 뉴스나 흐름, 전체적인 방송의 내용, 내용 이야기를 할 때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방향성이 중요하다. 우리가 걷더라도 부산을 가려면 남쪽으로 걸어야지 위쪽, 북쪽을 벗고 부산 간다고 오지게 걸고 걸어도 부산 못 가요. 부산에 잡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유상보험 가입을 한다라고 쿠팡 측은 입장을 밝힌 거예요. 그러면 대표가 한 말을 들어봐야지. 박대준 쿠팡 대표 사회적 책임 강화하도록 계속 노력할 것. 니네가 언제 사실 개놈들아 사회적 책임 노력을 강화했어. 맨날 쿠팡 미션 그 낚시질 해가지고 쪽쪽쪽 해가지고 그거 통과 못하게 만들고 맨날 뭐 쿠팡 수락해야지 미션이라고 하고 어 미션 시간을 뭐 뭐 뭐 어 원래 정시해주던 거를 정시해주는 거 안 주고 일부러 착각하게 만들어서 실패 만들고 너같이 나쁜 놈들이 어딨어. 내가 솔직히 말할게. 배민이 배민했다는 말은 잘 안 하지만 쿠팡이 쿠팡했다는 말은 얼마나 많은데. 쿠팡 사장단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와 간담회 때 제가 봤을 때는요, 유상보험 의무화는 시대적 흐름이야. 시대적 흐름. 박대준 쿠팡 각자 대표가 입점업체 상생과 노동환경 개선 등 다방면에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다. 에이, 이거 지금에서야? 그래, 지금이라도 하니까 다행이다. 이들은 추후 쿠팡이츠와 입점업체, 라이더 대표단체 의견을 모아 배달 수수료와 사회적 합의를 이루겠다는 계획도 내놨다. 이렇게 말하는 것만 봐도요, 쿠팡은 어느 정도의 헛소리는 안 해요. 차라리 안 하면 안 한다, 말을 안 하면 안 한다 하지 이런 식의 대표 이야기를 하진 않는다고요. 쿠팡은 물류 쪽 안 좋은 이미지니까 물타기 하는 것 같기도 해요. 뭐 그런, 그러니까 물타기를 하면서 유상보험 의무화를 하면 돼. 그러면 돼요. 일단 대표가 나와서 이야기했다. 쿠팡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 아주 좋은 거예요. 진짜 형님들 하나하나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고 있다. 그 유상보험 안 들고 타는 차팡, 그 다음에 뭐 일대 등의 유상보험 안 들고 타는 사람들 다 뒤지, 뒤지는 거죠. 이제는 점점점 하나하나씩 간다. 그러면 여기서 실질적으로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 이제 돌아온 대표가 말한 말은 뒤집지 않죠. 아예 말을 안 하지. 원할머니 보사님 차라리 한 이거 할 거죠? 라고 말은 안 하지. 그러니까 안 하면 안 했지 뒤집진 않을 거예요 아마. 그런 그것만큼 기업의 값어치를 뒤집어 놓는 건 없어. 아무쪼록 맞아요. 생갈치히로님 말처럼 보여주기식이라도 어떻게 해서든 뭐 일단 유상보험을 뭐 해야 됩니다라고 뭐 루트를 마련해 놓더라도 하여튼 일단 그런 식으로의 희소식은 맞아. 맞아. 요즘 제가 법안 발의 관련 어떻게 되나 항상 보고 있는데 말이죠. 하면서 검라님 올려주죠. 어처구니가 없어요. 팔은 안으로 없고 가지는 개편이라고 하지만 탄핵 관련해서 바쁜 건 알겠습니다만 다른 의안들은 안건들은 보지도 않으면서 공무원법, 공직선거법, 공무원연금법 전부 가결. 이게 사실이라면 개놈들인 거지. 진짜 나는 이래서 정치인을 안 믿어. 여고 야고 난 안 믿어. 저는 그래요 진짜. 이래서 싫어 나도. 그러니까 여고 야고 간에 너무 싫어.
지네 것만 하는 거야. 어, 정치에 들어가야 될 내용들은 그렇게 많은데 관련되지 않은 건 다 계류 상태. 그러니까 한마디로 위원회 심사에서 넘어가지도 않은 거지. 윤종오 의원 등 이게 지금 계류 상태예요. 그러니까 전자상거래 발달법 해가지고 유상보험 법안 십일월 이십오일, 이십오일에 올리고 일, 이, 삼, 십이월 삼일 그쯤에 해서 저희가 이제 이거 유상보험 발표를 하면서 밀어붙이려고 했어. 윤종오 의원이랑. 근데 일, 이, 삼 그때 비상계엄 됐잖아요. 그래서 한참 밀린 겁니다. 저도 한동안 이야기 안 했죠? 오늘 좀 이따 이야기는 하, 말씀드리겠지만요. 이 정치권 힘, 소용돌이에 휘말리잖아요. 나올 수가 없더라고. 근데 우리 배배배 카페는 그걸 그 험난한 정치권을 물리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근데 지네끼리는 아주 염병 땜병 지랄 엠병을 하고 있어요. 생활물류 서비스 발전법 개정안 발의 기자회견에 제가 이제 초대가 됐습니다. 형님들, 제가 가면 거기서 뭐 할 것 같아요? 윤종오 의원, 지금 방, 방금 윤종오 의원이 법안 발의한 거 보셨죠? 유상보험 의무화에 관련돼서. 그래서 그걸 기자회견 원래는 예전에 했어야 돼요. 십이월 초에 했어야 돼. 근데 지금 밀린 거야. 그래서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때 제가 국회의원의 여기 기자실 갑니다. 갔는데 제가 이거 가면 뭐 할 것 같아요? 그냥 가는 거예요? 아니죠. 가서 유상보험 의무화에 대해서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리고 정치권에서 얼마나 되는지, 이건 라이브 방송으로 가능하다면 일단 그 생중계는 할 거예요. 그 대신 제가 이제 입중계로 하면서 그 생중계를 볼 건데 하여튼 그게는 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제보험이 유상보험 의무화입니다. 학습용님. 유상보험 의무화가 될 가능성이 지금 너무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쿠팡도 저렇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쿠팡 이 새끼들이 눈치가 빨라. 찡찡이님 진짜 정조님 큰일 나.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약속드립니다. 유상보험 의무화, 불법 에너자 추방, 이 두 가지는 끝까지 간다고. 그 두 개는 끝까지 가는데요. 벌써 쿠팡에서 한번, 그러니까 걔네들 프락치가 있어. 프락치라기보다 끄나풀이 있는 것 같아. 지금 이 현 상황에서 정부에서 계속 버틸 수만 없다. 어? 이런 근거들로 된다. 이렇게 유상보험 의무화 기자회견하면서 법안 발의한 거 열 명 넘어서 일단 올라가, 올라가긴 했잖아요. 그거에 관해서 갑니다. 가서 기회가 된다면 불법 에너자를 고용하는 지사장도 어떻게 처벌할 건지, 불법 에너자는 어떻게 할 건지도 기회가 된다면 물어보겠습니다. 찡찡님 시위장소 아우 감사합니다. 시위장소에 그렇게 해서 유상보험 의무화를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물류서비스법 개정안 발의 이유. 이륜차 음식 배달 시장이 급격하게 성장하고 소화물 배송대행 서비스업 종사자도 크게 증가하였다. 적정 배달료를 보장받지 못하고 과속 위험한 배달 환경에 내몰리고 있다. 시민의 안전이 일상적으로 위협받고 있음. 그렇지. 여기에 좋은 거야. 유상보험 그 의무화는 시민의 안전이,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라고 몰고 가야 돼. 그래야 의무화가 되는 거야. 이에 사업자가 운전면허 미보유자, 유상운송보험 미가입자, 교통안전교육 미이수자와 운송위탁 계약 또는 근로계약 등을 체결할 경우 소화물 배송대행 서비스 사업자 인증을 취소할 수 있게. 맞죠? 찡찡이님, 저는요 언제든지 그 정치권의 법안 관련된 거는 다 갔습니다. 웬만하면 거의 다 갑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요. 말이 되면 배민이고 쿠팡이고 요교고 유상보험을 안 확인 안 할 수가 없어.
확인하는 순간 이 달러로 단가 빼던 사람 고민하게 될 거야. 왜? 시간제 보험이 계속 나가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시간제 보험. 그래서 생활물류 서비스 발전법 개정안 핵심 내용 유상보험 의무화. 아주 좋아. 적정 배달료. 근데 뭐 배달 라이더 의무교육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잠, 그 이제 점점점 협의해야 되는 거고요. 과도한 프로모션 방지. 이게 이제 내가 제가 조금 그렇긴 한데요. 과도한 프로모션 방지라기보다는 프로모션 차별 방지. 과도한 좋아. 많이 줘. 많이 주는데 차별을 방지하라고. 우리 형님들 동의하시면 동의한다 써주세요. 과도하게 돈 그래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준다고 그래 더 많이 줘. 차별을 일단 방지해. 그렇다고 통과 못하는 말도 안 되는 거를 미션 준다면 바로 뺨싸대기 올라갑니다. 참, 차별을 금지하라고 제발 좀. 너넨 눈팅하고 있잖아. 차별을 하는 순간 폭동 일어난다. 뭔 말인지 알지? 차별을 금지해. 차별. 과도하게 줘도 돼 일단. 그거를 할지 안 할지는 우리가 선택할게. 차별만 하지 마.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국회의원 기자실 라이브 방송하고 제가 최대한 유상보험 의무화에 대한 그 윤종오 의원님의 마음 다짐 그걸 이끌어내서 우리 형님들에게도 야 저거 우리가 참, 참여하면, 야 우리가 저거 파업 참여하면, 야 우리가 저 유상보험 의무화에 관심을 가지면 우리 단가는 달라진다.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유상보험 의무화 관련돼서 정말 오랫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해오고 있는데 정권의 이 상황 흔들리는 상황에서 쿠팡이 이런 식으로 하고 유상보험 관련된 생활물류 서비스법을 윤종오 의원이 발의한 거를 강력하게 밀어붙인다면 적어도 배달 단가를 최소 운임, 안전 운임제까지 모르겠어요. 유상보험 의무화는 됩니다. 유상보험 의무화가 바로 되는 순간 형님들 단가 바로 달라져요. 아니 그래 단가도 단가인데 콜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